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네, 다 찾으셨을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요즘에 굉장히 추웠죠. 이렇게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키고 몇 명 들어왔는지 봤는데 열여덟 명이었다가 막 열다섯 명이었다가 우리 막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친구들 있다면 이 시간에 딱 채널을 고정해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십계명 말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다섯 번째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평일날 은행에서 청원경찰을 하고 있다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준 적이 있을 겁니다. 청원경찰 하고 있는 은행은요, 신대방이라는 동네에 있어요. 그 신대방이라는 동네는요, 동네적 특성이 있는데 뭐냐면요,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스타벅스를 볼 수 있잖아요. 스타벅스는 철저하게 시장 조사를 하고 어느 정도 사람들이 모이고 장사가 될 만한 곳에 들어간대요. 어, 다른 어떤 브랜드의 그런 매장들과 달리 스타벅스는 직영점이란 말이에요. 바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장의 자리를 주는 가맹점이 아니라 스타벅스 본사에서 모든 지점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직영점이에요. 그래서 아무데나 매장을 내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시장 조사를 하는 해서 내는 곳이 스타벅스예요. 그래서 장사가 잘 될 만한 곳, 전도사님이 최근까지 살았던 철산역에는 스타벅스가 세 개나 있어요. 그런데 어떤 동네에 가보면 스타벅스가 없죠. 그런데 그 신대방이라는 전도사님이 일하고 있는 동네에는요, 걸어서 십오 분, 이십 분 갈 수 있는 그 반경 안에 스타벅스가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교회도 근처에 스타벅스를 못 본 것 같긴 한데, 그 신대방이라는 동네에는요, 이 가까운 곳에 스타벅스가 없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 고연령층의 동네고요. 바로 옆에는 대림역이 있어서 또 중국인 동포들이 많이 있는 동네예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친구들은 아마 전표라는 것을 써본 적이 없을 텐데, 우리 친구들은 이런 그 체크카드를 가지고 기계에다가 넣고 돈을 빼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뱅킹을 이용하잖아요. 카카오 뱅킹도 이용하고. 근데 여기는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잔뜩 은행에 와서 다 전표 써, 종이에다가 얼마 주세요 써서 십오 분 이십 분 기다려서 돈을 찾아가는 그런 동네예요. 더더군다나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들 플러스 중국인 분들 해가지고 하루에 이백 명이 넘게 오는 그런 동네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 자기 이름도 잘 못 쓰고 또 어떤 거 하나 제대로 할 줄 몰라서 전도사님이 이름도 써주고 문도 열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동네예요. 그런데 전도사님의 도움이 필요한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들 중에 어, 자주 오셔가지고 저, 이렇게 전도사님에게 부탁하는 구십이 다 된 할머니가 있었어요. 그 할머니가 어느 날 전도사님한테 오십만 원을 찾아달라 그랬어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써가지고 도와줬어요. 비밀번호도 전도사님이 알고 있어요. 눌러줬어요. 할머니는 비밀번호를 기억을 못해요. 근데 전도사님이 알아요. 기억이 나더라고요. 오십만 원을 찾아서 잘 챙겨서 드렸는데 할머니가 다음날 오셔가지고 어떡하냐고 어떡하냐 그러는 거예요. 할머니 왜 그러시냐고. 어제 오십만 원 찾아줬잖아. 그거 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고춧가루 사려고 고춧가루 시장에 들려서 가방 잠깐 놓고 까먹은 거야. 그래가지고 막 십 분 정도 집에 가다가 아이고 내 가방 생각이 나서 돌아가서 물어봤더니 내 가방이 없어진 거야. 그 고춧가루 가게 사장은 전혀 기억을 못한대. 어떡하면 좋아. 할머니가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도사님이 어, 경찰서에 한번 가보세요. 경찰서에 가보면 혹시 그 고춧가루 가게 근처에 씨씨티비가 있어서 누가 가방을 가져갔는지 확인할 수도 있어요. 경찰서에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경찰서에 가서 이야기해서 경찰들과 함께 갔는데 그 고춧가루 가게 근처에는 씨씨티비가 없는 거예요. 오십만 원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이죠. 할머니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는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생각해 보세요. 오십만 원 잃어버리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는데 할머니가 와서 하는 얘기가, 내가 생각날 때마다 고춧가루 가게 가가지고 그 주인한테 내 가방 빨리 차 내놓으라고 이야기한다고. 그 고춧가루 가게 사장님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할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 이제 잃어버리, 잊어버리시고요. 이제 나머지 돈 관리 잘 하시면 되죠. 그 고춧가루 가게 사장님 범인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렇게 괴롭히시면 안 되죠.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그런가? 그러시고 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어요. 전도사님이 어, 한 달에 하루 정도는 또 쉴 수가 있어요. 어, 월차가 있어가지고 하루 쉬고 갔어요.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또 와가지고 어제 어디 갔었어? 아, 저도 한 달에 하루는 쉬어요. 집에서 쉬었죠. 그랬더니 할머니가 아니 내가 어저께 백이십만 원을 또 꺼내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른 은행 갔다가 그 가방 잃어버렸는데 오늘 갔더니 그 은행에 내 가방이 있는 거야. 가방 열어봤더니 주민등록증, 카드 다 그대로 있는데 돈만 없어. 백이십만 원이 없어. 어떡하면 좋아. 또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하, 얼마나 속상해요. 할머니가 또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드신다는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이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또 그 은행에 가서 씨씨티비 또 보여달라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도움을 한번 청해보세요. 얘기했지만 또 방법이 없는 거예요. 할머니가 또 그렇게 백이십만 원을 잃어버리고 마음고생을 했어요. 그리고 바로 한 이 주 전쯤에 할머니가 와가지고 통장 하나를 보여주면서 이거 오늘 찾으면 되나? 어? 뭔데요? 딱 봤더니 적금 통장이에요. 할머니가 노령연금이나 그런 수당 같은 것들을 또 가지고 생활하면서 또 열심히 모으신 거예요. 봤더니 오백만 원이 들어있는 거예요. 오백만 원이 들어있는데 할머니가 이거를 또 찾아가지고 어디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전도사님이 딱 봤더니 날짜가 일주일 후에요. 할머니, 이거는 오늘 찾는 게 아니라 일주일 후에 찾는 거예요. 일주일 후에 오세요. 그랬더니 그래? 일주일 후에 오라고? 알겠어. 어, 내가 이거 찾아가지고 노인정 들렸다가 어디 가, 여기 뭐, 뭐 하나은행 가가지고 돈 맡기려고. 그런데 하나은행은 또 멀거든요. 한 이십 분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전사님이 하, 그러지 마세요. 오백만 원이 큰 돈인데 노인정 가지 마시고요. 바로 집에 가셔야죠. 그리고 이거 집에 가셔가지고 또 어디다가 놓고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은행 가는데 또 이십 분 걸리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저금하세요. 그랬더니 그래? 그래야 되나? 그러세요. 그리고요, 할머니 자녀들 있다 하셨잖아요. 어디 노인정 가고 또 오백만 원 찾아서 하나은행 가시려면 자녀들 중에 한 명 그날 오라고 해서 자녀들하고 같이 가면 좋겠어요. 이렇게 할머니한테 얘기했더니 할머니가 갑자기 막 웃으시면서 자녀 부르면 이거 진짜 없어져 그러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자녀들이 할머니 돈 있는 거 알면 가져간대요. 그리고 그동안도 많이 가져가셨대요. 할머니가 구십이 다 되셨고 이 돈을 막 나라에서 나오는 노령연금이나 이런 돈들을 가지고 국민연금, 노령연금 이런 것들 가지고 한 육십만 원 정도 받으셔서 또 생활하시고 거기에서 또 쪼개서 모으고 모은 돈인데 이런 거를 모았다고 해서 오백만 원 있는 걸 알면 자녀들이 와서 엄마 나 정말 힘들어 돈 좀 빌려줘 하고 돈을 가져가서 안 준다는 거예요. 할머니가 몇 번을 당하셔서 잊어, 잃어버리는 한이 있어도 자녀들은 안 부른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자기 자녀보다 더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할머니한테 할머니 아니에요. 아무도 믿지 마세요. 저도 믿지 마세요. 아무도 믿지 마세요. 다른 사람 그렇게 믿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떤 날은 그 할머니가 통장 보여주면서 체크카드로 십사만 원 빠져나간 게 있어서 어 이거 이거 뭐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체크카드에 어디 어디 식당 십사만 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어디 식당에서, 식당에서 식사하셨네요. 누구랑 식사하셨는지 기억 안 나세요? 어, 나 어제 큰아들 와가지고 밥 먹었는데 내 걸로 계산한 거야? 자녀가 와서 그것도 아주 비싼 거 먹고 구십 다 된 할머니, 어머니의 체크카드를 계산을 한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 할머니 한 분뿐만 아니라 이 신대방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는 많은 노인분들이 겪고 있는 일이에요. 우리는 태어나서 부모님에 대해서 공경하고 잘 챙겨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갈지 모르겠지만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많은 이런 것들을 실제로 경험하고 너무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돈을 가져가고 챙기지 않고 방치하는 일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는 더 끔찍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중고등학교 때 박한상이라고 이름도 잃어버리, 잊어버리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 박한상이 자기 부모님을 살해해서 폐륜아라고 해서 신문 일면에 나오고 막 아홉 시 뉴스에 막 나오고 그러면서 엄청나게 미디어에 소개된 적이 있었어요. 왜 그렇게 소개됐을까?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그리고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 폐륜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뉴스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없고요. 폐륜아라고 다뤄지는 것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아, 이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뉴스에 안 나오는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인터넷을 검색해 봤더니 그게 아닌 거예요. 이제는 그런 일들이 종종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일 년에도 수십 건씩 그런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만큼 뉴스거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나오지 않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오늘 뉴스, 이 성경 말씀 보니까 십 계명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콕 찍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은요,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을 예배해라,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겨라, 안식일을 기억해라. 그래서 안식일 날 뭐예요? 놀라 그러는 것이 아니라, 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해라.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었다면 다섯 번째 말씀에 갑자기 첫 번째로 딱 이야기하는 것이 내 부모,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바로 루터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대리인으로서 우리 부모님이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한 명 한 명을 계획하시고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바로 우리에게 뼈와 살을 주고 태어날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게 만들어준 또 우리의 그런 창조자가 부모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의 부모님은 어떤 것이 있냐면 바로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셔서 우리를 택하시고 만나주시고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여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이천구 년에 중국의 쓰촨성에 대지진이 일어났는데 그곳에서 많은 것들이 무너지고 그래서 그 건물의 잔해들을 치우면서 생존자들을 찾고 있을 때 어떤 어머니가 이렇게 엎드려 있는 시신이 있었대요. 그 시신을 이렇게 들어보니 갓난아기가 그 밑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발견된 핸드폰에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한다 이렇게 써 있었대요. 그 지진 가운데서도 건물이 무너지면서 건물의 잔해에 깔리게 되어 죽게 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던져서 그 자녀를 구하는데 그런 행동을 한치의 망설임 없이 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의 부모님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우리의 부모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좋아했던 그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원을 마치고 내년 초에 이제 시즌 투가 한다는데 의사들 세계 가운데 병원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중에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냐면 어, 딸이 간 경화 때문에 입원해서 간이식 수술을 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 또한 건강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간을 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한 두 달 정도 그 아버지하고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아버지가 결국에는 자녀를 포기하고 연락도 끊어버렸구나. 이 딸의 건강은 하루하루 더 나빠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갑자기 아버지가 나타났는데 이 의사 선생님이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왜냐? 이 아버지가 살이 쭉 빠져서 나타난 거예요. 아니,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내가 딸에게 내 간을 줄 수 없어서 그 건강을 회복해서 내 딸에게 간을 주려고 제가 술을 딱 끊고 매일매일 좋은 음식 먹으면서 하루에 네 시간씩 운동해서 이 상, 이 건강을 회복해서 제가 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 딸에게 이제 제 간을 줄 수 있는 겁니까? 각종 검사를 한 다음에 이 의사가 환하게 웃으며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버지 잘하셨어요. 건강 상태 너무 좋고요. 따님한테 간 이식 해줄 수 있습니다. 전사님, 이 드라마의 이 에피소드가 그냥 작가가 쓴 그런 창조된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있었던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자녀에게 간을 주려고 운동해서 건강을 되찾아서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그 두 달을 보냈겠어요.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 끊어버리고 버려버리고 하루하루 매일매일 운동하면서 건강을 되찾는 것을 유일한 목표로 삼고 노력했었던 그 부모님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에 합당하고 또 부모님을 공경하기에 합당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에 의문을 갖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 우리 부모님 저한테 그렇게 잘 대해주지 않아요. 우리 부모님 저한테 용돈도 제대로 안 주고요. 맨날 공부하라 그러고 막 심지어 때리고 폭언을 하는 그런 부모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러한 상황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우리에게 어, 그렇게 하는 이유, 이유는요, 부모님도 그러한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다 극복하고 완전하지 않은 육신의 부모님보다 완전하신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오히려 그 가정에서 기도하면서 부모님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고 부모님에게 사랑을 주었을 때 그 부모님 또한 하나님께 돌아와서 내가 너한테 미안하다. 내가 너에게 그 사랑을 베풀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며 그 가정이 회복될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그것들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부모님을 공경해야 돼요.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존중하는 거예요. 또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어릴 때는 부모님의 말도 잘 듣고 잘 따르다가 중학교 이 학년이 되기 시작하면서 사춘기가 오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안 듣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하, 엄마가 뭘 알아? 아빠가 뭘 알아? 이러면서 부모님들하고 대화하기를 거부하고 거절하고 나의 세계의 모든 것이 친구들인 것처럼 생각하는 친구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가장 큰 어떤 그런 고민들, 연애, 또 친구, 교우관계, 그리고 나의 학업, 진로, 그런 어떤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들, 그것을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부모님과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기에 거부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부모님께서 우리가 거할 거처를 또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일하지 않는데 먹게 해주시는 것은 부모님의 그 극진한 노력과 사랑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면서, 엄마 아빠 저 학교 보내주셔서 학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이렇게 옷 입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모님에 대해서 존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지 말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순종하는 우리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전도사님, 우리 부모님이요, 너 교회 가지 마, 하나님 믿지 마, 이런 것도 제가 순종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또 잘 구분하고 분별해야 돼요. 꼭 공부 안 하는 친구들이, 토요일날 밤새 놀던 친구들이 주일날 나 공부해야 된다고, 시험 기간이라고 교회 안 오고 예배 안 드리고 그 시간에 자고 이러잖아요. 꼭 부모님 말씀 안 듣는 친구들이 저 엄마가 교회 가지 말라 그랬는데요? 이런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이것을 최우선순위로 두고 그것들을 분별해야 돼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 이 예배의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월화수목 금토 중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에 최선을 다하고 티비 보는 시간, 인터넷 하는 시간, 유튜브 보는 시간을 조금 더 줄여서 공부하는데 시간을 주, 이렇게 분배하면 우리가 주일날 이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 충분히 드릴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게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또 하나님께 복받고 인도함 받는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부모님이 너 교회 가지 마, 하나님 믿지 마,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른 것들에 대한 부모님의 말씀을 다 순종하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꼭 부모님 말씀 안 듣다가 그런 거, 교회 가지 마, 이런 것만 순종하지 말고 지혜를 갖고 분별하고 구분해서 다른 것들, 선한 것들 최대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나서 부모님, 제가 정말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믿어요. 제가 이 시간만은 정말 예배 드려야 되겠습니다 할 때에 우리 부모님이 그거 못하게 하겠냐고요. 평소에 그렇게 순종하고 말 잘 듣는 자녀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부모님 잘 공경하고 순종하고 사랑하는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십 대 때도 부모님 말씀 잘 순종하고 부모님한테 막 무례하게 행하지 말고 감사하고, 또 이십 대 되면 어떻게 해요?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또 부모님 선물도 사드리고, 아 내가 막 왜 나를 흙수저로 낳아가지고 이 금수저들 부러워 죽겠네 하면서 부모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나에게 주신 최선을 감사하면서 내가 흙수저일지라도 부모님 사랑해요, 감사해요, 더 노력해서 우리도 흙수저 벗어나요 하면서 이십 대 땐 부모님 원망하지 말고, 삼십 대, 사십 대 돼서는 또 부모님의 건강과 부모님의 노후를 챙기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 어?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친구들 돼야 돼요. 전사님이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은행에서 그 부모님 막 팔십, 구십 되셨는데 부모님을 그냥 그렇게 관심도 안 갖고 방치해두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뭐라고 해요? 장수의 비결이요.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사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는 우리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십계명 말씀을 살펴보고 있을 때에 오늘은 십계명 말씀 중에 다섯 번째 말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언제나 우리 부모님 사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